아우. 아야.
그냥 죽나? 아, 호타루 개 아깝네.
음, 그니까.
부착한 줄 알았는데.
아, 까마귀 개피.
음,
보다 그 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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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루
트래퍼 돈다, 트래퍼 돈다, 트래퍼 돈다.
캐럴 개피?
여기까지.
까마귀 궁 나온당.
트루 먹자. 잡았다.
안 돼!
잡았어, 잡았어.
나 스택! 내 스택!
<laughs> 이거 때문에 안 되라고 한 거였구나.
가루시는 오십 스택이 필요해요. 그럼.
잡았어?
잡았어요. 오른쪽에서 루이스 별새 소리 들렸음.
아, 저 부착을 못했네.
저 저쪽 립 먹으러 갈게요.
딱 좋아. 생각보다 괜찮네.
저기 밑에까지 내려왔네?
채우고 온대요.
라인 탄다.
클리어 먹어.
아, 까마귀 같이 다니.
호타루 그쪽으로 갔다.
아, 까비.
어, 어.
레베카 왔어?
아유.
어, 어, 어.
잡았다.
노영동. 상종 모르겠음.
아, 아,
피 너무 아파. 티티티티.
아, 아깝다.
아이, 참. 나 붙여가지고 못 가죠, 지금? 나비야.
어,
잡았다.
뭐야?
반. 아!
<laughs>
아, 네. 네, 빠졌어요.
여기 빙판길이 깔려가지고.
나갈까요?
응, 까마귀. 까마귀 센터.
음,
애들 타워 치러 왔다. 아, 아직 스택 이십밖에 안 돼. 까마귀 걸렸어?
나이스.
한 대만 치게 해줘! 아우!
아, 미안해요.
나, 철거받은 주셈.
생각보다 괜찮네.
이십삼 스택이 지금.
물었다.
블링, 방해바 있나? 아!
캐럴 나왔음?
어머.
립이 다 맞아줬어. 에반데? <laughs>
잡았다.
잡았다.
날개를 백화.
미디.
나오는 게 좋겠어요.
음, 루이스 있다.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렇지.
더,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이십칠 스택.
그럼 이제
기모띠.
<laughs>
아.
<laughs> 오야, 오야.
<laughs> 뭐야, 뭐야?
아, 저, 어, 저, 마지막 끝을 올리는 저.
딱 좋아. 죽어버려.
어, 대기해볼까, 여기? 아, 놀 것 같은데?
아,
좋은 향기.
나 들킨 거 같은데?
까마귀 중앙.
다 갔다? 어, 잠깐만, 잠깐만.
중앙에 호타루랑 테레.
생각보다 괜찮네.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
아, 듀티였구나. 아우, 까마귀 진짜.
어, 너, 아, 미안하다.
안 돼! 나 킬 좀 주세요!
<laughs> 아, 고멘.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laughs>
아, 저기 있네. 저,
나 이제 열한 개 남았음, 스택.
천지.
산산조각 내주마.
가노슈가 판정이 좋단 말이지. 진짜, 참, 참 마음에 들어.
잘한다.
잡은 거 맞아?
아무도 마무리를 안 했구나.
여기로 와.
야, 이러면 내가 먹을 수 있을까? 이런.
또르르.
<laughs> 어림도 없지. 아,
<laughs> 아, 그거 뭐지? 이승만 그거 아닌가?
어, 맞아.
<laughs> 아! <laughs> 아, 그 할아버지 주먹 쥐는 거 생각나네.
저 개웃기네.
<laughs>
저 잡, 잡다, 잡다.
근처에서 루이스 소리.
어, 루이스는 갖고.
아,
넌 못 가겠구나.
됐다.
어, 빨리 잡자, 이거.
아이, 아깝다.
<laughs> 빨리 잡자.
<laughs> 어림도 없지.
야, 마음이 한켠 쓰는 건 왜일까?
아, 음.
지금 사십육임, 지금.
어, 나 잡으려면 좀 쳐야 되는데.
으, 으.
오케이.
아, 나 나비라서.
아이고, 죄송해요.
아, 제가, 제가 나비요.
잡았다.
사십, 사십팔 스택인. 이제 어시 하나 먹어도 된다, 이제.
아우, 캐럴 진짜.
이인공. 아.
좀 더. 타나토! 죽어줄래?
안 돼, 안 돼, 미스. <laughs>
조졌다.
아, 죽었다.
도망쳐.
판타스틱!
어, 쟤 잡았는데 나 이거 어떻게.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
어.
오, 오십 스택 채웠다. <laughs>
후.
죽어버려.
뭐 있었어요? 아, 못 봤어.
나비 쪽으로 한 명 가주세요.
나, 나는 리스폰이라고.
아, 나비래.
<laughs>
가주세요.
가루슈 덮쳐.
우리 백화 잡을까?
어, 한 번만 잡게 할게.
어,
어, 뭐야?
잡어?
와, 일 킬.
아, 이거 잡 던질 때 그냥 바로 찍을 걸 그냥. 뭐 저기 올라가. <laughs>
안 돼, 안 돼.
우리 터렛 방금 개쩔었다고.
형님, 양심의 소리 어디 갔습니까?
그냥 내가 대신 눌러줄게.
내 잘못이야.
어, 루이스 모양. 까비.
뭐 할 게 없어.
<laughs>
황녀 빨핑이다 지금.
<laughs>
어, 아니 황녀.
누구? 나?
아까 빨핑이었어.
네? 아, 저 아까부터 인터넷 좀 불안해요, 지금.
먹어, 먹어. 빨리 먹어.
거리가 딱 맞았나 봐.
생각보다 괜찮네. 딱 좋아.
와우, 저,
오, 개 많은데 거기 근데 형?
우리 친구들 좀 많다?
비오이. 카운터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니, 그래서
있으세요, 없으세요, 카운터.
있는 듯.
응.
<laughs>
<laughs>
한눈 팔지 마.
루이스 영동 썼나?
어, 왔다.
어, 뒤에.
호타루 리폰?
더 이상의 위험은 없어.
호타루. 어, 트롭 가야겠다.
방어.
생각보다 괜찮네.
바로 끝내러 가면 되겠구만.
음.
왼쪽에 바로?
안 돼, 호타루.
아니,
아, 캐럴 저거.
루이스 영동 나와.
카로슈 캐럴 좀.
영동 나왔어. 잡자, 이 새끼. 죽었어, 저기.
백화?
먼저 가, 먼저 가.
백화 어디 갔어?
백화, 아, 집에 갔네.
아, 너무 약해.
<laughs>